최근 영탁 인터뷰, 미스터트롯 톱 육과의 고기 구이 파티. 가수 영탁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미스터트롯 톱 육 멤버들과 함께한 고기 구이 파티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들 구성원들 중 무엇을 빼앗고 싶은지 묻자 영탁은 정동원의 젊은 나이, 장민호의 잘생긴 외모, 이찬원의 예능감, 김희재의 지적인 면모와 특히 임영웅의 목소리를 빼앗고 싶다고 진지하게 대답했다. 영탁은 임영웅의 목소리를 칭찬하며 자신보다 뛰어난 독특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를 가진 가수를 본 적이 없다며 그의 목소리에 대한 질투를 드러냈다. 하지만 임영웅의 목소리를 빼앗는 것은 불가능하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우승자로 특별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영탁의 칭찬에 대한 직접적인 반응은 없었지만 자신의 목소리를 타인에게 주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은 분명하다. 동료와 팬으로서 영탁은 톱 육 구성원들과 특히 임영웅을 존중하며 그들에 대한 애정을 보였다. 이런 이야기는 이들 가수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더욱 높일 것이다. 쇼 미스터트롯에 참여한 가수들은 그들의 그런 목소리뿐만 아니라 서로의 유대감과 동료애 때문에 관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래서 가수들이 식사, 대화 및 휴식을 함께하는 것은 매우 일상적이고 관객들에게 높이 평가된다. 인터뷰 중 영탁은 톱 육 위 멤버들에 대한 존경과 애정, 특히 프로그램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 중 한 명인 임영웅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 영탁이 임영웅의 목소리를 부러워하는 것은 더 큰 선배의 재능과 성공에 대한 존경과 감탄을 나타낸다. 톱뉴 가수들은 많은 감정과 기억에 남는 음악적 경험을 관객들에게 선사했다. 그들은 관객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감성적인 발라드를 제공했다. 그러나 서로의 유대감, 동료애 및 내정도 그들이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영탁, 임영웅 및 터키육이 멤버들과 같은 재능 있는 가수들의 출연으로 미스터트롯은 현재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 중 하나가 되어가고 있다. 관객들은 미래의 미스터트롯 가수들의 새로운 음악과 감정적인 무대를 항상 기대하고 있다.